그런데 저는 제가 강의할 때 어르신들인데 가면은 하는 손유희 레크레이션을 그냥 같이 해보겠습니다. 자, 우리 노래 중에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 하는 게 있죠. 그 노래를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가만히 있습니까? 오늘 처음 오셔가지고 몰라가 그랬어.
시작하는가 싶어.
네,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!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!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. 노래가 이 손뼉인데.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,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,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손뼉을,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. 노래하는 겁니다.
네.
총장님 아셨죠?
네.
네. 처음부터 갑니다. 준비! 준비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아싸, 맞습니다. 아싸는 야! 자, 준비하면 어떻게 한다고요?
아싸. 야.
통일이 안 돼, 통일. 통일 좀 시켜! <laughs> 그래, 우리, 남북이 통일이 안 돼, 이게.
통일을 해줘야죠.
네.
그래야 우리 따라.
야! 합니다. 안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? 아싸 할까요? 야!
야 하세요.
아, 준비하면은 야! 합니다. 준비!
야!
그 뒷동네 왜 안 합니까? 지연이 언니 왜 가만히 있지?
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.
언정언정언 해도 가만히 있고. 자, 준비하면은 야! 시작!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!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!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손뼉을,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! 아이고, 잘하십니다. 이제부터는 발 굴려 합니다. 이제 우리 모두 다 같이 발 굴려 팡팡! 우리 모두 다 같이 발 굴려 팡팡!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발 굴려, 우리 모두 다 같이 발 굴려. 그 다음 어깨 갑니다. 우리 모두 다 같이 어깨를 말씀을 하셔야지. 아, 입만 하다 맙니까? 입하고 발하고 몸, 손하고 다 움직여야 이거 뇌가 활성화가 되거든요.
아, 네.
입 다물고 그냥 웃기만 강사 보고 웃기만 웃으면 웃잖아. 따라해야지.
네.
처보신 언니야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우리 모두 다 같이 어깨를 으쓱으쓱, 우리 모두 다 같이 어깨를 으쓱으쓱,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어깨를, 우리 모두 다 같이 어깨를
으쓱으쓱.
아유, 너무 잘하시는데요. 근데 감독님은 왜 가만히 계십니까?
감독님,
카메라 튼다고. 저는 좀 봐주세요.
우리 모두 다 같이 애교를, 애교 어떻게 해요?
잉크.
애교.
우리 모두 다 같이 애교를 연습해가 가세요. 연습해가. 사모님은 오늘 가가 연습하세요.
예.
우리 모두 다 같이 애교를. 우리 모두 다 같이 애교를. 이거 전부 다 성인이죠. 오늘 서준이가 나가 전부 다 성인이잖아. 아니, 성인 맞으시죠? 우리 감독님.
네.
밤에 하는 소리. 아, 교수님 죄송합니다. 한밤중에 하는 소리. 우리 모두 다 같이 애교를. 이거 뭐야 너? 우리 모두 다 같이 애교를. 아이고, 하하, 웃으면 우리 모두 다 같이 애교를. 우리 모두 다 같이 애교를. 우리 모두 다 같이 애교를. 야! 우리 모두 다 같이 애교를. 없는데. 밤에 하는 소리를 왜 안 해? 우리 교수님은 어떻게? 우리 모두 다 같이 애교를. 우리 모두 다 같이 애교를.
안 해봤다 이간다.
우리 모두 다 같이 애교를. 아니, 콧소리를, 코를 안 되면 코 한쪽을 막으세요. 아, 저도 잘 안 돼요. 저도 경상도 보림운동이라 가지고 집에 가면은 입을 샵다 막 바닥버려요. 밖에 나가면 어르신들인데 가면 저저저저저 지켜요. 아, 입을 다른 말로 뭐라 해요?
마우스.
주, 주, 주.
많이 놀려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언니 안 놀리고 집에 가면은 곰팡이 실어가지고 뭐 하는 줄 아는 치매 온대 치매. 그러니까 자꾸 시부려야 돼. 경상도 사람 시부려야 돼. 예. 그러면 지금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애교만 먼저 하고 우리 모두 다 같이 애교를. 소리만 느끼노. 우리 모두 다 같이 애교를. 우리 모두 다 같이 애교를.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애교를. 우리 모두 다 같이 애교를. 앙앙은 고양이가 그 했을 때, 그 할 때 소리인데. 아, 네. 준비는 좋은 걸 소개하려고 했는데 그냥 한번 웃고 가려고. 네. <laughs> 그냥 지금 어르신들하고 스마트 지금 건강교실을 하고 있어요. 요즘은 이게 강사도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그거 하지 싶어요. 강사 한 명에 동네는 5 동네 이렇게 영상으로 딱 찍어가 요를 찍으면서 송신을 해가 다른 동네는 강사 없고 요 동네는 강사가 있고 이래 해야 하니까 그 다섯 동네 갈 거를 한테 모이가 이래 해보니까 나 5배 받아야 되는데 그죠? 강사비를. 그래 못 받으니까 조금 아쉬운 건 있는데 그렇게 요즘은 재밌게 또 코로나가 지나고 나니까 또 이런 또 세상이 오더라고요. 그렇게 강의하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 김경애의 5분, 7분, 7분 스피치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